그동안 충전 자격을 갖춘 충전소 직원을 통해서만 가스를 충전할 수 있었던 LPG 차량. 11월이면 전국 대부분의 LPG 충전소에서도 운전자들이 직접 충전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휘발유차나 경유차의 경우 24시간 주유가 가능하지만 LPG 충전소는 인건비 상승 등으로 폐업하거나 심야 영업을 하지 않는 곳들이 늘면서 충전 불편을 호소하는 LPG 차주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정부가 11월부터 안전설비 등 일정한 충전 설비를 갖춘 LPG 충전 사업소에서도 운전자의 셀프 충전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안전도에 대한 것들만 조금만 강화한다면 셀프 서비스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안전도를 좀 강한 주유기만 바꿔주고 일부 약간의 교육을 통해서 본인이 직접 충전할 수 있게 만든다면 비용도 절약하면서.
이를 통해 경영난을 겪는 LPG 충전 사업자의 부담을 줄이고 LPG 자동차 운전자의 편의성 향상에 더해 LPG 차량 수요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반려동물의 샴푸나 향수를 생산하는 업체의 구인난을 해소하기 위한 방안도 나왔습니다. 반려동물용 샴푸와 린스, 향수 등을 제조하려면 약사나 한약사를 관리자로 둬야 하는데 반려동물이 아닌 일반 동물용의 경우 해당 자격이 없어도 일정 수준을 갖추면 돼 형평성에 맞지 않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반려동물용 제품에 대해서도 일정 조건만 갖추면 제조 관리자로 일할 수 있도록 자격이 완화됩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러한 사업활동 제약이나 시장 진입을 막는 경쟁 제한적 규제 개선 방안 9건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하반기 중에도 추가 개선 과제에 대한 협의를 진행해 연말에 추가로 발표할 계획입니다.